관련 조항 제6조 장애여성, 제7조 장애아동, 제16조 착취, 폭력 및 학대로부터의 자유. 장애인 성폭력 피해자 쉼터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장애인 성폭력 피해자를 위한 보호시설 이야기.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에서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장애 여성과 장애 아동입니다. 여성이면서 장애인으로, 아동이면서 장애인으로 더 많은 차별을 겪거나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협약의 제6조와 제7조는 상대적 취약계층인 이 두 집단의 권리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6조 장애 여성. 다중적인 차별을 겪고 있는 장애 여성과 장애 소녀가 모든 인권과 기본적인 자유를 동등하게 향유하도록 보장하며 여성의 완전한 발전, 진보 및 권한 강화를 보장하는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제7조 장애아동. 장애아동이 다른 아동과 동등하게 모든 인권과 기본적인 자유를 완전히 향유하도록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한다.
이 두 조항을 보면 관객들을 슬픔과 분노에 빠뜨렸던 한 영화가 떠오릅니다. 어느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교장과 행정실장 등 몇몇 교사가 장애아동과 장애 여성을 대상으로 착취, 폭행, 학대, 성폭력 등을 저지르고도 정당한 법의 심판 없이 솜방망이 처벌만 받고 풀려난 실제 사건을 다룬 영화입니다. 무려 5년 동안 교사들이 힘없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폭언, 폭행, 고문, 성폭행을 자행했지만 나이가 어리거나 장애가 있던 피해자들은 자신들이 당한 착취와 학대를 세상에 제대로 알리지 못했습니다. 영화 개봉 후 재수사가 결정되었고 그 결과 학교 인가는 취소되고 공소시효 만료와 증거 불충분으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던 행정실장은 재조사 끝에 징역 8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나이의 많고 적음이나 장애 유무를 떠나 어느 누구도 이런 착취와 폭력, 학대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협약에서는 제16조를 통해 모든 폭력과 학대로부터 장애인을 보호하고 피해자가 된 장애인의 신체적, 심리적 회복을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제16조 착취, 폭력 및 학대로부터의 자유. 장애인을 모든 형태의 착취나 폭력, 학대로부터 보호하고 피해자가 된 장애인의 신체적, 인지적, 심리적 회복 및 사회적 재통합을 촉진하기 위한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당사국은 가정 내외에서 모든 형태의 착취, 폭력, 학대로부터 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해 입법적, 행정적, 사회적, 교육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장애인과 그 가족, 그리고 보호자를 위해 착취와 학대를 방지하고 인지하며 신고하는 방법 등을 교육하고 성별과 연령을 고려한 적절한 지원 및 보조, 보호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장애 소녀를 포함한 장애 여성은 특히 성폭력에 취약합니다. C국의 한 통계를 보면 보호시설에 입소한 장애인 성폭력 피해자가 전체 성폭력 피해자의 45.3%이고 입소기간도 2배 이상 깁니다. 그런데 장애인 성폭력 상담소는 전체 성폭력 상담소의 14.4%에 불과하고 장애인 성폭력 피해자 보호시설도 전체의 33.3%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성폭력 피해자 중 장애인의 비중이 높고 필요한 보호기간이 더 길지만 성폭력 피해자 쉼터에 장애인 접근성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있습니다. 지적장애가 있는 중학생 D양은 이웃에 사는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D양을 맡아 상담을 진행한 전문가는 심리적 회복과 재활을 위해 D양이 보호시설에 머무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D양이 가족 근처에 있을 수 있도록 멀지 않은 보호시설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10여 개의 보호시설 모두 장애인을 돌볼 여건이 안 된다며 입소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D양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다른 지역의 보호시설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착취와 폭력, 학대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장애인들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더 이상 현실에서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장애인들에게 행해지는 폭력과 학대가 방치되지 않도록 부족한 자원이나 서비스, 지원의 공백을 적극적으로 알아내 재점검하고 고쳐나가야 할 것입니다.